자, 오늘은 캐나다에서 본인 사업을 통해 working 비자를 신청하려는 분들에게 중요한 뉴스입니다. 예를 들어 제일 많이 홍보가 되고 있는 게 캐나다 주재원 비자겠죠. 그거랑 비슷한 결의 C11 working 비자 역시 요새 급 한국 사람들 사이에서 이야기가 돌고 있네요. 때마침 2025년 5월 C11 work permit 규정이 대폭 개정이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비어 이민 컨설팅의 알렉스 김입니다. C11 워크퍼밋은 LMIA 없이도 캐나다에서 자기 사업을 하려고 들어오는 외국인이 받을 수 있는 워크퍼밋이에요. 진짜 간단 비교만 하자면 주재원은 한국의 회사에서 오너든 디렉터든 캐나다의 지사로 보내는 형식. 이거는 본인이 오너로 와서 차려서 운영하는 형식이라고 보면 됩니다. 오너가 이 프로그램을 사용한다면 얼마 전까지는 이 두 work permit 조건에는 별로 큰 차이가 없었어요. 물론 한국 사람들은 C11 워크퍼밋을 거의 택하지 않았습니다만. 그런데 이제 C11이 더 이상 편하게 영주권으로 바로 가는 통로가 아니게 됐습니다. 첫 번째, 체류 기간이 18개월로 단축이 됐어요. 이제 더 이상 처음에 한 번에 받는 24개월은 없습니다. 게다가 이걸로 일한 캐나다의 사업자 경력은 캐나다 경험 이민 CEC에도 더 이상 해당되지 않는다는 거. C11은 소규모 비즈니스 오너들이 신청하는 비자로 주로 가족 단위의 사업체라서 직원의 개념이 아니라는 거죠. 두 번째, 조건은 사업 지분 51% 이상 소유, 또 본인 생계자금과 사업자금은 따로, 그리고 캐나다 비즈니스가 캐나다의 경제적 사회적 기여가 있어야 합니다. 뭐 사업 비자니까 당연하겠죠. 세 번째로는 예전이랑 달리 permanent와 temporary로 나눠지는 게 아닌 이제 임시 체류로만 확정이 되었다는 거예요. 비즈니스를 통해 PR을 보고 오려면 아예 거기 써 있습니다. 스타트업 비자나 PNP 주정부 사업이민으로 준비하세요 라고요. 자, 사업하러 캐나다 오고 싶은 분들 C11을 준비하시려면 이제 바뀐 개정안에 따라 더 정교하게 접근해야 할 것 같습니다.